안녕하세요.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. 맨날 먹고 사는 일이 바빠서 높은 산에는 못 다니고 이렇게 잠깐 잠깐 짬을 내서 이렇게 낮은 산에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 비가 멈춘 지 한 1시간도 안 됐는데요. 이렇게 꿀벌들은 아직도 이렇게 젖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꿀을 빨고 있습니다. 왔다 갔다 교대로. 참 사람도 이렇게 살아야 되죠. 이 엉겅퀴 꽃인데요. 엉겅퀴에는 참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죠. 벌들도 이걸 알고 이렇게 열심히 빨고 있습니다. 참 이렇게 이런 걸 보고 있노라면은 참 곤충이나 사람이나 동물이나 참 먹고 살기에는 참 쉽지가 않는 거죠. 핸드폰을 한 20cm 앞까지 이렇게 쭉 당겨가도 그래 너는 촬영해라, 나는 열심히 내 일을 할란다 하고 열심히 꿀을 빨고 있습니다. 참 대단해요. 이 엉겅퀴는 그리고 또 이렇게 줄기를 꺾으면 이렇게 하얀 진액이 나오죠. 이 꼬들빼기나 왕꼬들빼기나 이런 것처럼 이렇게 하얀 진액이 나옵니다. 이게 이런 게 다 몸에 좋은 성분이죠. 이거는 꽃이며 뭐 뿌리며 줄기며 뭐 이런 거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. 예. 우리가 밀크시슬 만드는 것도 그것도 또 간에 좋은 거 그것도 아시죠? 예, 이렇게 하얀 진액이 나오는데요. 이게 어렸을 때 할머니께서 이거 뭐 무릎 관절이 안 좋다고 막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말려가지고 막 끓여 드시고 했는데 그때가 또 생각이 나네요. 근데 이 차가운 성질이 있어서 좀 조심해야 할 건 있죠. 요것은 또 뱀딸기죠. 우리 비암딸기 비암딸기 그랬는데 참 생기긴 예쁘게 생겼어요. 근데 참 이거 보니까 어릴 적이 생각나네요. 춥고 배고프던 시절에 이거를 그렇게 막 따먹었는데 참 맛은 사실은 하나도 없습니다. 이거 맹탕이죠, 맹탕. 그래도 그 춥고 배고픈 시절에 따먹은 생각이 납니다. 이거. 참, 지금도 먹어보고는 싶은데 생기기는 또 맛있게 생겼죠. 이렇게 생기기는 맛있게 생겼습니다. 근데 먹어보면 사실은 맹하죠. 예. 삼해라고 뱀사자를 써서 삼해라고 그러는데 그래도 이거 뭐냐 먹으면은 또 그때 배는 부르고 또 이게 수분이 많아서 갈증도 해소됩니다. 이게 그 옛날에는 사실은 지금이야 뭐냐 약이 발달돼서 그렇지만은 옛날에는 약이 없던 시절에는 이걸 또 뭐 약으로 썼죠. 뭐 감기약으로도 쓰고 막 여러 약으로 썼습니다. 이렇게. 예, 진짜 생기기도 맛있게 생겼어요.
야관문도 있네. 예, 야관문.
예, 야관문 비수리 맞아요. 근데 그거는 가을에 꽃 피었을 때 채취하는 거고요. 지금 이거 꿀풀, 하고초 벌써 이렇게 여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꽃이 피었잖아요. 이거 참 어렸을 때 꿀 빨아먹던 생각나잖아요. 예, 예, 이건 야관문 이거는 아직 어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가을에 꽃 피었을 때 채취하는 거죠. 추석 지나고. 예, 여기는 또 이렇게 봉삼, 백선이죠. 벌써 이렇게 꽃이 치고 씨방이 달렸어요. 올해는 또 참 빠른 것 같아요, 진짜로. 이렇게 한참 꽃을 피우고 있는 것도 있는데 어떤 그런 씨방이 달렸고 참 이렇게 꽃도 참 예쁘죠, 이렇게. 예, 암술이나 수술이나 이렇게 보고 가만히 가까이 이렇게 보자 보면은 꽃이 참 예쁩니다.